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중국의 대만 침공이 세계 경제를 망친다라는 주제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어, 모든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맹신하시기보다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최근에 그려드렸던 dead cat bounce의 흐름을 증시가 보일 만한 가능성을 현재 보여주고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서 그에 따른 이야기를 한 차례 정리해드리고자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증시 흐름이 왜 이렇게 흘러갈지, 어, 앞으로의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지 간단하게 예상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제자 해외 증시입니다. 바로 어떤 뉴스가 나오면서 주식시장이 움직였냐면 어, 미국의 오십이만 팔천 개 일자리가 추가됐다라는 기사 내용이 나오면서 어, 지금 미국, 지금 미국의 주식시장이 하락했습니다. 그 이유를 봤더니 칠월 미국 경제는 예상치 못한 오십이만 팔천 개 일자리를 추가했다. 실업률이 삼 점 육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코로나 대유행이 시작되기 이전 실업률 수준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경제가 탄탄한 모습을 보여준 거죠. 경제가 탄탄하다면 지금 현재 미국의 고용시장이 탄탄한 것을 확인한 연준은 미국 중앙은행이죠. 어, 음, 적극적인 금리 인상할 가능성을 보일 수 있다는 악재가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미국의 주식시장은, 어, 약간의 조정세가 나왔습니다. 이것보다 더 심했었죠. 일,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까지 하락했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어, 그리고 다우존스 지수도 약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모습들을 현재 보여줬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 그래서 지금 경제가 회복할까 경기 침체로 빠질까? 어, 지금 현재 굉장히 의문이 들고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상승할까 하락할까 굉장히 큰 의문이 드는 시점입니다. 자, 그럼 여러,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개념을 잡고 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주식시장이 현재 드러나고 있는 현 상황에 대해서 강제, 강, 강, 최대한 간단하게 심플하게 여러분께 설명드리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첫 번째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결국에는 지금 이런 경기 침체에 대한 분위기, 경제가 안 좋아지는 분위기가 왜 나왔느냐는 거예요. 왜 이렇게 최근에 주식시장이 급락했지? 찾아봤더니 결국에는 금리 인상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왜 금리 인상을 했어? 라고 물어봤더니 그 원인은 물가 인상에서 있었습니다. 이게 인플레이션이죠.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하게 오면서 결국에는 금리 인상을 하게 됐고, 금리 인상을 하면서 경기 침체를 일부러 만들어낸 거예요. 왜? 경기 침체를 만들어내야 인플레이션이 그나마 괜찮아지거든요. 물가가 덜 상승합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 사람들이 돈이 없어지면 돈을 덜 쓰잖아요. 돈을 덜 쓰면 자연스럽게 물가 인상을 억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런 메커니즘인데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왜 하냐는 거예요. 가장 근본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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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인이 뭐냐 따져 들어갔더니 결국에는 우크라이나와 어, 러시아의 전쟁 때문이었다라고 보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둘의 갈등으로 인해서 유가, 유가와, 어, 유가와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했고요. 한 굉장히 크게 폭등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 왔고, 이것을 막기 위해서 미국 중앙은행은 금리 인상 그리고 일부러 경기 침체를 만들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죠? 결국에는 이 물가가 잡혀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최근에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유가가 낮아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올라가고 있었던 유가가 가격이, 어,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라는 소식이죠. 현재 실제 보시면 유가 가격이 팔십팔 달러 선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지금 현재 미국 같은 경우, 미국 같은 경우 어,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데, 심지어는 러시아 있잖아요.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자신이 원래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원유보다 굉장히 싸게 뭐 인도라든가 중국이라든가, 어, 자신과 친한 국가들한테 팔아먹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기서 중요한 점은 굉장히 싸게 팔아먹고 있다는 점이에요. 중요한 건 실제 수요 자체가 굉장히 저렴하게, 어, 진행되기 시작했다. 슬슬 물가가 잡힐 만한 분위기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괜찮아지는 듯한 분위기가 나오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그래서 아, 이제 주식시장도 상승하나 올라가나, 이제 곧 이제 물가 인플레이션 걱정 안 해도 되나, 미국이 인플레이션 더 안 오면 금리 인상 더 열-, 열심히 안 해도 되니까 이제 슬슬 경제도 살아나고 물가도 잡히고 괜찮아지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터져버리게 됩니다. 바로 중국과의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지금 최근에 미국 서열 삼 일 펠로시가 대만에 순방을 했습니다. 순방 이후 중국은 미국과 연락을 중단했다라는 뉴스가 나와주고 있죠. 심지어는 중국은 연락을 중단한 상태에서 뭘 했냐면 군사훈련을 해버렸습니다. 중국은 이번 주 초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 대만 방문에 대한 보복으로 미군과 정기적인 통신 채널을 중단했다고 합니다. 대만은 주변 지역에서 군사훈련을 통한 압박을 했다. 대만 주변 지역에서 압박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 이후에도 어제 따끈따끈한 뉴스죠. 미, 중국 미사일 대만 시민 머리 위로 전례 없는 일이 벌어졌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사 일에서 칠 일 본토의 대만 동쪽으로 해역의 항해 미사일 영해 십일 위 안에 진입할 듯 대만 주권 침해, 어, 지면지 지 세븐 외무장관 공동성명 군사활동 중단해야 된다는 내용이죠. 어, 말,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요. 중국이 대만 머리 위로 미사일을 쏜 거예요. 어, 이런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냐. 그러니까 마치 북한이 미사일을 쏘긴 하는데 우리 서울 위쪽으로 그 쏘진 않잖아요. 그죠? 한국 쪽으로 잘 안 쏜단 말이에요. 그죠? 잘 안 쏘는데 이걸 대놓고 살짝 겹친 것도 아니고 대놓고 가로지르는 머리 위로 지나가는 미사일을 쏘는 겁니다. 이게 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 중국의 마인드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무슨 마인드냐면 중국은 애초에 대만을 자기네 중국 국가라고 생각합니다. 중국 거라고 생각해요. 어, 내 거야. 내 거에, 내 거 지금 내 지금 영토 위로 미사일 쏘는데 뭔 상관이야? 라는 이야기라는 거죠. 근데 대만은 어때요? 뭔 개소리야? 난 너네랑 달라. 우린 독립됐어. 라고 하는 독립국가인데 중국은 어 이거 말도 안 된다. 옛날부터 우리 국, 중국 땅이었고 지금도 중국 땅이다. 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 그냥 굉장히, 굉장히 뻔뻔한 얼굴에 철판을 깔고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현재 이 펠로, 펠로시가 지금 현재 대만을 방문하면서 군사적으로 우리가 보호해주겠다라는 듯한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과거에 뭐 우크라이나에서 <laughs> 들어본 거 굉장히 비슷하죠. 이런 듯한 태도를 취하면서 이런 태도를 취하게 되면서 어, 지금 현재 대만을 감싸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어, 그러면서 중국에게 무슨 얘기를 하냐면 너네 선 넘지 마라. 너네 선을 넘으면 다시 한번 뭘 하겠다. 반도체 규제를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해버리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즉 어, 과거에 이 바로 뭘 하고 있냐는 거냐면 과거 로직하고 똑같아요. 우리 러시아라는 국가가 어, 우크라이나를 중심으로 해서 러시아라는 국가가 너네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 너네 유럽 어, 지금 전역에서 원유하고 천연가스 어, 끊어버릴 거야? 어, 뭐 너네, 너네 구매 안 해줄 거야? 라고 어, 지금 현재 미국이 말했었죠. 미국이 러시아한테 말했었죠. 미국이 러시아에게 어, 원유 천연가스 끊어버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러시아는 어떻게 했죠? 우크라이나에 침공했고요. 실제 원유하고 천연가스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지금은 당장에는 유럽이 위기다 위기다 하는데 어, 러시아가 이긴 것, 완벽하게 이긴 것처럼 보이지만 러시아도 손해를 보고 있다라고 아까 설명드렸죠. 다른 국가들에게 굉장히 싸게 원유하고 천연가스를 공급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긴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현상은 아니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겁니다. 비슷한, 똑같이 비슷한 내용이에요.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가 뭐로 바뀌었어요? 대만으로 바뀌었고요. 어, 그리고 미국이 누구에게 말하는 거예요? 중국에, 중국이 바뀌었죠. 그죠? 그죠? 그러면서 뭘 끊어버린다라고 이야기하냐면 너네 반도체 규제할 거야 라고 이야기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현상이냐면 전 세계가 반, 반으로 나뉘고 있다 어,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반으로 나뉘면서 이 지금 현재 각자 어, 그 어느 정도 연합, 각자 팀, 각자 팀으로 나눠지는 현상들을 보통 어떻게 쉽게 표현하냐면 우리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냉전주의 시대라고 보통 표현합니다. 냉전, 신냉전주의 시대가 돌입했다라는 내용이죠. 서막하고 러시아, 중국 대립구도 신냉전 시대에 돌입했다는 내용이죠. 과거에 우크라이나 침공을 통해서 신냉전 시대 불을 붙었고 이번에 어, 두 번째 불이 붙어버린 겁니다. 바로 중국과 미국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어, 지금 이제 나눠지고 있다라는 소식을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 과거에 천구백팔십 년대 냉전 시대 자체에도요, 어, 이렇게 각자 진영, 자유진영과 어, 공산주의, 사회주의 진영으로 나뉘게 됐고요. 이런 나뉨을 통해서, 어, 지금 이제 결국엔 일 차 냉전 이후에 경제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어떻게? 어, 경제 자신들끼리 편편을 먹으면서 갈등을 하면서 어, 너네, 너네 경쟁하는 거죠, 서로. 예, 원래 이제 우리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옆에 바로 라이벌이 있는 것이 자신의 경, 성장에, 실력적인 형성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둘로 나뉘고 서로, 어, 경쟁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어, 지금 현재 경제 회복 그리고 경제 성장을 만들어냈었던 거죠. 실제 과거에 만들어냈었던 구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같은 경우는 국가별 무역량이 증가하면서 지금 현재 올라갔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성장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 그전까지는 무역이 이렇게 활발하지 않았는데 이제 이렇게 편편이 갈렸잖아요. 편편이 갈려서 자유진영은 자유진영끼리, 어, 무역을 많이 하고 어, 공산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끼리는 공산주의, 사회주의끼리, 어, 교역을 많이 하게 되면서 교역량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경제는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왔단 말이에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번 케이스는 다르다는 겁니다. 바로 여기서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 냉전 시대는요, 국가별 무역량이 감소했습니다. 왜? 그 전까지 완벽한 자유주의, 어, 그러니까 완벽하게 분업화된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던 전 세계 경제, 무역량이 최고치를 찍었던 무역량, 그 지금 현재 경제 상황에서 현재, 어, 무역량이 감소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자유진영 쪽에 속한단 말이에요. 이 자유진영에 속한 상태에서 중국하고 갈등해버리면 어때요? 우리나라 교역량의 대략적으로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을 하고 교역량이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대한민국의, 어, 지금 이제 무역은 다시 한번 박살날 수밖에 없겠죠. 재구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재구축한다는 게 말이 쉬워서 재구축이지 한번 박살나고 다시 한번, 어, 교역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죠. 그래서 무역량이 굉장히 크게 감소하게 됩니다. 자, 무역량이 감소하게 되면서 뭐가 바뀌냐? 바로 효율적인 생산이 불가능해지게 됩니다. 과거에 천구백팔십 년도에는 이렇게 경제 회복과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효율적인 생산과 인플레이션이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별 무역량이 증가하게 되면서 어, 너네, 너네는 만드는 걸 잘해, 너네는 가공하는 걸 잘해, 너네는, 어, 지금 이제 원재료를 생산하는 걸 잘해, 각자 잘하는 걸 통해서, 어, 지금 이제 생산 단가를 낮췄습니다. 굉장히 원래 옛날 같으면 천 원에 그 생산 비용이 천 원이 드는 걸 오백 원으로 낮춘 거죠. 그럼 시중에 칠백 원에 팔게 되는 거예요. 옛날에 백, 그 생산 비용이 천 원이 들었을 때는 천이백 원에 팔았었는데 똑같이 이백 원의 이윤을 남기더라도 굉장히 싸게 만들 수 있는 거죠. 품질도 낮아지지 않으면서요. 어, 이렇게 굉장히 효율적인 생산을 만들었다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기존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만들었던 것들을 다 역행하게 됩니다.
비효율적인 생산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의 상승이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세계가 냉전 시기에 들어가고 나눠지면 나, 편편이 나눠지면 나눠지고 우리나라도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욱더 많은 어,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 바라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미국과 중국의 어, 지금 현재 갈등, 대만을 두고 둘러싼 갈등에 의해서 다 서서히 다시 한번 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그러면 아 근데 어, 좀 과거 케이스는 다르지 않나요? 러시아는 원유하고 천연가스가 명확하게 있었잖아요. 근데 이 중국이 뭐가 있다고 이 인플레이션을 조장해요? 어, 여러분들께서 간과하고 계신 게 있는데요. 과거부터 중국이 중계, 준비해왔던 게 있었습니다. 바로 뭐냐면 일대일로 정책이라고 해서 어, 지금 현재 각 국가들을 연결, 중국이라는 나라가 큰 나라죠. 땅덩어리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이 지금 현재 그 육, 어, 육지대 길, 그리고 이 보시면 이렇게 해안지대까지 해서 이 지역을 만들어 놓고 이 지역의 교역을 활발히 함으로써 뭘 하겠다? 아, 자신들이 각 국가들의 수출을 도와주겠다. 중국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중국을 이용해서 특히나 이, 어, 실크로드가 굉장히 핫했었죠. 그래서 굉장히 중국이, 어, 뭐라고 했었냐면, 아, 너네 돈 없어? 우리가, 어, 돈 빌려줄게. 돈 빌려주고 줄 테니까 너네 그 빌려준 돈으로 광산 개발하고 천연자원 다 개발해서, 어, 우리 수출할 수 있게 도와줄게 라고 하면서 일어났던 게 일대일로 정책입니다. 어, 자, 그런데 이 일대일로 정책이 결국 어떻게 됐냐? 잘 끝났냐? 잘 끝나지 않았습니다. 보겠습니다. 어, 기사 내용을 보시면 어, 지금, 어, 지금 이제 리포트 내용을 간단하게 보시면, 어, 우리, 어, 좋은 자료 만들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김정희님 감사합니다. 해당 내용을 간단하게 보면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 추진, 대상국가 에너지 협력 현황 및 전망입니다. 그래서 뭐 대내적 추진으로 해서 뭐 경제 지역들 통합 주도권을 선점하려고 한다. 뭐 결국에는 여기 자원을, 어, 차지해서 중국은 석유가스, 천, 천연가스, 광산 자원의 대외 의존도가 매우 높으며 이들의 자원은 주로 단일 해상 수송로를 통해 수입되고 있으며 그리고 주요, 어, 자원 부존국과 경제 무역 협력뿐만 아니라 에너지 협력도 미흡한 실정이다. 이에 중국은 정부의 다양한 수송 라인을 구축해서 자원을 안정적으로 확보를 도모하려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지금 아까 전에 보셨던 이, 어, 일대일로 전략을 구상을 했고요. 다양한 국가들에게 제가 뭐라고 했죠? 돈을 빌려주면서 어, 실크로드 기금을 설립하겠다고 발표했고 실크로드 기금을 통해서 다양한 국가들에게 돈을 빌려줬습니다. 아, 그래서 돈을 빌려줌으로써 이제 본격적인 자원 개발을 하게 됐었죠. 근데 이 자원 개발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 실패했습니다.
어, 중국 일대일로 프로젝트 과감한 투자인가 고리대금업인가 라는 내용이 나올 정도로 돈을 빌려준 부분이, 어, 굉장히 이슈가 됐었죠. 왜? 일대일로 정책 프로젝트가 거의 다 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상황이 되어버렸냐면 일대일로 정책에 참여한 다양한 국가들이요, 그냥 그저 어, 지금 다양한 국가들 있죠. 요 다양한 국가들, 매장량, 뭐 사우디, 뭐 이란, 아르헨티나 뭐 등등 다양한 국가들이 중국에게 그냥 빚을 져버리게 되는, 어, 엄청난 최악의 상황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빚을 져버리게 됐다, 중국에게 빚져버렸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중국에게 휘둘릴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과거에 우리나라가 이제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아이엠에프 당시에, 어, 지금 이제 미국에게 휘둘렸잖아요. 그죠? 어, 지금 이제 아이엠에프 기금 자체가 미국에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미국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 마찬가지로요. 지금 중국의 돈을 빌려서 쓴 국가들이 어, 휘둘릴 수밖에 없는 현상이 돼버린 겁니다. 그럼으로써 중국은 뭘 획득할 수 있었냐? 일대일로 정책은 실패했지만 광물자원 확보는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빚을 졌기 때문에 이 국가들이 중국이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건 다 몰라도 지금 현재 광물에 대한 패권은 어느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렸듯이 석유, 가스, 광선, 광산자원 등의 지금 현재 패권을 지금 현재 중국은 어느 정도 확보한 상황이다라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것을, 어, 미국의 글로벌, 어, 지금 현재 기업체인 이 골드만삭스, 어, 등 글로벌 사들이 함께 참여했었기 때문에 이 일대일로 사업에 참여했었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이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하고 미국하고 갈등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어떻게 되냐면 미국 입장에서는 사칩동맹으로 중국의 반도체 규제를 때립니다. 근데 중국은 천원, 천연 자원 자체를 규제를 때릴 수 있는 거죠. 자원 자체를 규제를 때려, 때려버리면 더욱더 중간재라든가 광물, 이 기본적인 원자재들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비효율적인 생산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어, 가격이 상승하거나 혹은 공급되지 않을 가능성이 일어나게 되면서 비효율적 생산이 일어나고 비효율적 생산은 다시 한번 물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과거에 이제 일어났었던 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물가가 폭등했을 때까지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세계 경제가 안 그래도 위기에 빠져 있는 상황에서 물가 상승을 이끌어내면서 경기, 장기 경기 침체로 이끌어낼 만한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이에 따른 위기를 가장 크게 몸소 체험하는 것은 대한민국 같은 국가들입니다. 어, 지금 현재 한국 무역적자 비산 칠월에 사십육 점 칠억 달러, 넉 달, 네 달째 연속 적자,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십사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죠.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인해서 굉장히 큰 문제를 겪었다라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어, 지금 현재 한국은 문제가 아니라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두 달 연속 육 퍼센트 물가 외환위기 이후 최악이라는 기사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어, 이렇게 외환위기가 와 다가오고 있다라는 부분과 함께 유럽도 굉장히 큰 위기죠. 오일 쇼크보다 더 심각한 위기, 과거 오일 쇼크가 왔을 때보다 더 심각한 위기가 유럽에 찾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에너지 배급 재검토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최악의 상황을 겪어가고 있다. 어, 근데 이런 전쟁 양상, 이런 갈등의 양상이 언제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냐면 결국에는 이 해안 지역 있잖아요. 아마 이제 북이 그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는요, 시진핑이 어 이제 독재 쪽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독재 쪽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자신의 법을 개정해야 돼요. 그 전에 중국 인민주의 공화국이라고 해서 중국 같은 경우에도 권력이 나눠져 있었고요. 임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권력이 한쪽에 쏠린다라는 것은 결국 부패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중국의 처음 중국 인민주의 공화국이 만들어질 때 만든 사람들이 이 독재를 우려해서 만들어 놓은 법률들입니다. 그래서 한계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이것을 이 지금 현재 시진핑이 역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역행하려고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헌법 개정이 필요하고 헌법 개정이 필요하기 위해서는 여론이 필요합니다. 확실하게 여-, 시진핑이 잘한다라는 이 성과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헌법 개정을 통해서 여론을 함, 여론과 함께 여론을 확 꽉 잡아들면서 움직일 수 있죠. 근데 지금 현재 최근에 여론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그렇게 좋지만은 못합니다. 왜? 여러분들 코로나 바이러스 터졌고요. 먹고 살기 힘들어졌어요. 의식 주가 흔들렸어요. 그럼 여러분 당연히 민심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안 좋죠. 그죠? 사람들 민심 안 좋단 말이에요. 러시아 민심 좋았을까 안 좋았을까? 안 좋죠. 안 좋습니다. 그죠? 이 미국 같은 민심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안 좋은 민심을 여러분들, 어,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그 방법이 뭐냐? 방법이 가장 대표적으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전쟁이 벌어지게 되면 전쟁 같은 공공의 적, 상대 적이 명확하게 정해지는 시기에는요, 어, 지지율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 지금 현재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어, 없습니다. 전쟁이 벌어지게 되면요. 물론 우리가 지금 현재 벌이고 있는 전쟁은요, 어, 총칼을 쏘는 전쟁은 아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일정 수준 이상으로 지지율을 유지해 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데다가 이번 전쟁에서 이 중국이 자신이, 어, 타이완, 지금 현재 대만에 어느 정도 입지를 만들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이 타이완의 모든 것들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작은 섬 정도 빼앗는 정도까지 나아간다고 하더라도 아마 이 해안 지역까지 전부 다 차지하게 되는 영토를 넓혀가는 구조를 가져가기 때문에, 에, 아마 중국의 시진핑이 아마 이런 것들을 노리지 않을까, 자신의 성과로서 어, 지금 현재 주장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지지율을 계속해서 유지시키면서 자신의 성과를 내게 되면 자신의 임기, 다음 임기를 넓혀가는, 어, 계속해서 독재 정권을 만들려고 하는 구조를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현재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럼 이 이런 적어도 어떤 성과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중국 같은 경우는 어떤 성과를 내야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해안 지역, 이 주변의 해안 지역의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언제 가장 잠잠해지냐면, 언제 가장 군사 활동을 하기 좋냐면 시월 달입니다. 시월 달이 바다가 가장 잠잠해지고요. 바다가 잠잠해진다는 소리는 무슨 얘기냐면 바람도 많이 안 분다는 얘기입니다. 어떠한 이제 공중 혹은 뭐 해안, 바, 배를 통해서 지금의 다양한 군사활동이 가능하게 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중국이 노리고 있는 시점은 시월 달이 아닐까라는 이야기가 현재 흘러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겨울 직전 시월 달이 가장 큰 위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시월 달 더 큰 문제가 있죠. 시월 달 하면 겨울 직전이죠. 겨울 직전에 누가 요즘 문제예요? 맞죠. 요즘에 유럽의 에너지가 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가 문제되게 되는 시기에 맞춰서 중국의 갈등과 함께 다시 한번 앞서 보셨듯이 중국이 가지고 있는 천연자원 규제를 통해서 전 세계가 다시 한번 얼어붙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중국이 다시 한번, 어, 강력한 카드를 꺼내게 된다라고 한다면 또 다른 문제가 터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결국엔 그러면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가는 거죠. 어, 인플레이션을 계속해서 나오게 되고요. 인플레이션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미국은 또다시 금리 인상을 하는데 마침 지금 현재 고용지표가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금리 인상을 때리게 되면 세계 경제는 다시 한번 미국은 괜찮을 수 있겠지만 다른 국가들은 죽어나는 거죠. 대한민국 국가들은 미국이 기침하면 한국은 독감에 걸립니다. 한국이 넉 달 연속 적자가 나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굉장히 큰 악재로서 다가서기 때문에 한국의 주식시장이 다시 한번 큰 폭의 하락을 겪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마침 바이든 정부의 중간선거 시기까지 우리가 예상해 봤을 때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을 만한 증시 시나리오는 이대로 팔월달, 구월달 어느 정도 움직이고 상승하고 횡보하다가 시월달쯤부터 급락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시나리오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재 시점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번에 상승 시장을 제대로 이용해서 현금 비중을 높여놓는 기회로서 가져가는 게 좋다라는 의견이 시장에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해당 내용은 참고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 냉전시대와 함께 중국의 갈, 중국과 미국, 대만의 갈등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해당 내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께 어, 자세한 내용보다는 핵심 위주로 전달했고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찾아보시면서 디테일을 채워나가시는 것이 여러분들 확실한 공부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내용이 한 번에 이해가 분명히 안 될 수 있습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 여러분들께 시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어, 이런 와중에 심지어는, 어, 관련된 종목들, 이런 시장에서 관련된 종목들을 준비한다면 오히려 수익으로, 어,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 이건 위기이자 기회거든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우리가 광물을 중심으로 해서 중국이 반격을 할 만한 가능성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무슨 관련 종목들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까? 지금부터 무슨 관련 종목들이 가격이 뛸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광물 관련된 종목들, 천연자원 혹은 광물 관련된 기업 종목들이 뛸 가능성이 높겠죠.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건 뭐냐면 최근엔 알루미늄, 알루미늄하고 중국이 행할 수 있는 건 아, 알루미늄하고 바로 희토류입니다. 희토류 관련 종목들이에요. 보시면 최근에 양, 갈등하는 양상이 나오자 관련된 주가가 어떻게 되냐면 유니온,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머티리얼이 굉장히 크게 올라간 모습들을 보여줬었죠. 재밌죠? 그죠? 바닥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단 좀 못했지만 최근에 바닥부터 한 사십 퍼센트, 최근 바닥부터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거든요. 결국엔 이런 종목들이 주기적으로 중간중간 눌림목 이후에 다시 한번 큰 파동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이것이 몇 월 달에? 시월 달에 피크를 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런 위기들을 제대로 분석하고 기회를 준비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련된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아, 제가 여러분들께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 여러분들께서 알아가실 수 있도록 이슈에 대한 정리와 상세한 종목들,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는 어, 여러분들께서 기대해 볼 수 있는 급등 자리가 급등 직전인 종목들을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께 올려드려 놨습니다. 어, 어디다 올려놔드렸느냐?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이고요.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는 급등 추천주, 당일 상한가 분석, 시황 분석, 급등 추천주 포착들 통해서 여러 다양한 정보도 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급등 포착주 자료에 들어가 보시면 희토류 관련 종목이라고 공지글에 써놓은 게 있을 겁니다. 희토류 관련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우리가, 어, 신냉전, 냉전의 시작과 함께 우리가 어떠한 관련된 종목들이 급등을 시작할지에 대해서 제가 대표적인 탑쓰리 종목을 정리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관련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자료를 보시고 매일매일 일일 급등 추천 종목들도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단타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급등 추천주까지 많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드리면 이천이십이 년 원금 회복을 위한 백 포인트 급등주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해서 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굉장히 가장 크게 급등할 만한 테마라고 생각되는 테마를 제가 자료줄, 자료집을 따로 파일로 만들어 정리해놨습니다. 어, 제가 바라보고 있는 건 로봇 관련된 산업이 굉장히 대박을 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해당된 산업 동향부터 시작해서 로봇 관련 이슈, 어, 로봇 관련 종목 정리까지 해서 자료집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 파일 하나만 딱 읽어보셔도 여러분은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까지 투자는 걱정 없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다운 버튼 눌러주고 잊지 마시고요. 해당 어플리케이션은 구독, 에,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어플리케이션 나오고요. 앱스토어에서도, 어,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어플리케이션 나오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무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 좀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